Yo, ma'am, this is Jackson Park. 어, your environment, 환경은 will program me. 저를 프로그램 할 겁니다. 그 오징어 게임 있죠. 오징어 게임. 오징어 게임에서 그 서바이벌 환경이 그, 그 환경이 나를 프로그래밍화 하잖아요. 그러니까 그 안에서 우리는 움직이는 플레이어잖아요. 플레이어. The environment will program me. 약간 그런 느낌. My identity, 정체성을 내가 디자인하지 않고 더 환경이 나를 프로그램하게 내버려 둘 수밖에 없는, 우리가 그런 오징어 게임 속에 안에 있는 그런 갇혀있는 환경, 폐쇄적인 환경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. 우리는 오픈된 free, freedom이 있어요. 자유롭게 디자인할 수 있는 freedom이 있는데 환경이 그렇게 날 프로그래밍하게 내버려 둘 수는 없죠. 예. 거기에다가 my past will repeat itself. 과거가 지금에도 계속 반복되고 미래에도 계속 반복되고 끝없이 바, 반복만 되는 과거, 과거의 흔적들, 그거를 변화시키지 않으면 계속 반복만 될 뿐이죠. 그러면은 내 과거가 결국 내 십 년 뒤 미소, 모습이랑 뭐가 달라요? 다를 게 없잖아요. It's not gonna write a new story if if you if you let the past uh, repeat itself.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리고 environment 했고 past 했죠. 예, 이거 두 개는 내가 내가 스스로 디자인, 디자이너, new story, writing a new story 하는데 방해가 되는 두 요소에 대해서 오늘은 남겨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